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계속되는 재난. 이. 중대한 과도한 손상. 삼. 하늘 처벌 일본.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현재 태풍 영향으로 일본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모습입니다. 중심기압 구백구십팔 헥토파스칼 십 분 평균 풍속 십팔 미터 에스 빠른 속도로 성장한 태풍. 한국에 직접적인 피해를 줄 것으로 예상됐지만 오히려 일본에 강타하여 많은 상처를 남기고야 말았습니다. 유럽 기상학자들은 태풍 유의해야 한다고 우려를 표했지만 일본 기상청은 소형 태풍에 불과하다라며 전 세계의 지역에도 묵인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일본 기상청을 비웃기라도 한 듯 오월 십사일 새벽 일본 가고시마현의 강풍을 동반한 태풍이 북상하여 시간당 백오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물폭탄이 쏟아지는 등 기록적인 폭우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 열도에 닥친 태풍 육 호의 영향으로 대중교통이 완전히 마비되었으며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급속도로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일주일 동안 삼백 회 이상의 지진이 연달아 폭발하듯 발생하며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도 흔들림이 나타나는 일본이 위기에 빠졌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 기상청이 예보했던 태풍보다 강력한 태풍이 닥치자 일본 정부가 물상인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최근 태풍 송다의 영향으로 인해 엄청난 폭우가 쏟아져 많은 피해가 발생한 가운데 오월 십사일 새벽 일본 오키나와를 북상 중이던 열대 저기압이 제육 호 태풍 되었습니다. 오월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두 번째 태풍이 일본을 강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호주 기상경보센터에 따르면 현재 일본에서 전문가들도 처음 보는 일이 발생했다며 긴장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태풍 송다가 지나간 직후 연이어 일본 오키나와의 재해 위험이 높은 태풍이 발생해 기록적인 폭우가 열도를 덮칠지 모르는 상황이라며 정부가 만발의 대비책을 준비해야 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지역은 여전히 도로가 물바다에 빠졌음에도 일본 기상청은 태풍 세력이 매우 약해 금방 한국으로 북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가고시마와 오키나와의 시간당 백이십 밀리미터의 맹렬한 비가 새벽 동안 쏟아졌습니다. 한국의 연간 강수량이 천백 밀리미터에 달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미 오키나와는 한국 연간 강수량을 넘고도 남은 상황입니다. 현재 일본을 강타한 태풍이 얼마나 거세었는지 카메라에 담긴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 새벽 두 시 이십일 분경 가고시마 부근에서 올해 처음으로 엄청난 번개가 치는 오키나와의 북상한 태풍의 강한 바람으로 서있기조차 힘든 모습입니다. 특히 가카이조 섬은 강풍으로 간판과 가로수가 크게 흔들리면서 일본 기상청은 폭우가 쏟아지는 가카이조에 이천사백오십이 가구 사천육백이십이 명에게 긴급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이것은 섬에 파견된 자위대를 제외한 지역 주민 전원에게 대피령이 내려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태풍 에어리에도 아무런 피해가 없던 나가사키현에서는 도로가 완전히 침수되는 등 도시 전체가 물바다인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이날 오후 한 시 반경부터 가고시마시에서 폭우를 동반한 번개가 내리꽂아 약 십만 가구가 정전이 발생해 주민들이 불편을 겪었다고 전했습니다. 태풍 육 호 일본 규슈에 진입한다면 열대 저기압으로 변해 폭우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니 안심하라던 일본 기상청의 말과는 달리 현재 연달아 발생한 태풍에 일본이 무릎을 꿇고야 말았습니다. 그러나 미국 기상청은 현재 심상치 않다는 말을 전하고야 말았습니다. 최근 한반도를 강타해 막대한 피해를 예측했던 태풍 송다, 한국에 별다른 피해가 발생하지 않을 것은 물론 잇따른 폭우에 일본 열도의 지반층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폭탄 발표를 했던 것입니다. 이 같은 소식에 일본의 심장부인 도쿄 이십삼 구가 비상사태에 빠진 상황입니다. 일본이 더욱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것은 특히 지반이 서서히 내려앉는 지반 침하가 계속되고 있어 일본 열도 전체가 불안정하다는 지적이 사실화되고 있던 것입니다. 지진 전문가들은 일본의 대지진이 발생한 동북부 지역에서 대규모 지진이 추가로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하고 있어 불안감은 고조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일본 지질학자인 야스오 국제위원장은 십 년간 지진의 여파로 일본 본토가 이 점 사 미터 움직이고 지구 자전축이 십 센티미터가량 이동했다는 관측 결과가 나왔다라며 최근 한 달 동안 열도의 진도 이상의 지진이 네 차례나 강타하면서 일본 전역의 국도가 균열이 발견되었고 또한 사이타마현에 위치한 대교가 폭우로 우수수 무너지는 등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후쿠시마현 앞바다에서 물고기 떼들이 집단 폐사하며 일본을 발칵 뒤집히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악취 때문에 주민들이 창문조차 열지 못하는 사태에 직면했으며 계속된 이상현상에 주민들마저 후쿠시마를 외면하고 이사를 떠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을 주민에 따르면 이러한 현상은 십 년 동안 보지도 못했는데 현재 물고기들이 폐사하고 있다라며 공포에 휩싸인 모습입니다. 일주일 동안 삼백 회 이상의 지진이 연달아 폭발하듯 발생하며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에도 흔들림이 나타나는 일본의 자연재해가 극심해지자 한반도가 부럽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인들이 충격에 빠진 이유에는 작년 열도를 들이닥친 태풍은 여섯 개밖에 없었지만 올해 태풍 에어리를 시작으로 오월까지 약 두 개의 태풍이 일본 열도를 강타하자 결국 일본 네티즌들은 올해 태풍이 계속해서 일본을 괴롭히고 있다라며 여전히 한반도에는 아무런 피해가 없는 것에 원망하고 있던 것입니다. 현재 많은 재해 전문가들에 따르면 과거 일본을 괴롭혔던 태풍 제비와 매우 유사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태풍이 드디어 일본이 아닌 반도를 향해 한국은 일본의 방파제가 될 것이라며 기뻐했지만 소멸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소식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일본입니다. 그런데 일본 열도에서 이러한 피해를 입고 있는 가운데 한국은 또다시 어떠한 영향이 없다는 속보가 나오자 일본인들 사이에선 하늘이 한반도를 돕는 게 아니냐는 소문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태풍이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도로 전체가 물폭탄을 맞은 듯 침수 피해가 발생하고 있으며 노후화된 배수로가 원활히 작동하지 못하는 사태에 직면하고 만 것입니다. 호주 기상학자인 덴버 하이드는 태풍이 한국보다 일본을 좋아하는 이유에는 태풍이 올라오는 시점에 제트기류 상충골의 영향을 받은 태풍이 일본 쪽으로 휘는 것이라는 발표를 했으며 더욱이 한반도는 지리적으로 우수한 땅이라며 한국인들은 축복을 받았다는 말까지 나왔던 것입니다. 이처럼 현재 일본의 상황은 급속도로 커진 확진자를 막기 위해 일본 정부가 노력을 기울이고 있지만 최근 들어 태풍까지 일본 열도를 괴롭히고 있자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가속화되고 만 것입니다. 또한 일본 네티즌들은 열도가 위험에 처했는데 한국인들은 돕지 않냐며 오히려 큰 소리를 치고 있는 모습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제주 남쪽을 향해 북상하다 태풍으로서의 세력은 잃을 것으로 보이지만 두 태풍 다 위력은 세지 않아도 안심할 수 없습니다. 태풍조차 한반도가 무서워서 비껴가는 것처럼 대한민국은 대단한 나라라는 것을 또 한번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일본 정부의 만행으로 하늘이 벌을 내린 것 아니냐는 소문까지 퍼지며 한국 정부에게 지금이라도 사과해야만 한다는 일본인들의 간곡한 호소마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미국에 두 번이나 핵을 맞은 결론은 모자랐던 걸까요? 전범국인 일본이 다시금 전쟁에 대한 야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 정부가 평화헌법을 개정하고 매년 백조를 투자해 세계 삼 위의 군사 강국이 되겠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다시금 군대로 비상하려던 일본 자위대가 한편의 짧은 동영상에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수천억 원을 들인 자위대의 프로젝트가 사실 첫 단추부터 잘못되어졌다는 게 드러난 건데요. 반면 일본과 달리 자체 개발로 노선을 들었던 한국의 선택이 결국엔 옳았다는 게 증명되었습니다. 일본의 망상이 실현되긴 어려울 것 같다는 소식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에스엔에스에 충격적인 사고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다름 아닌 세계 최강의 스텔스기라 불리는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가 수직 이착륙 도중 착륙에 실패하는 장면이 포착된 건데요. 속력을 줄이며 지면에 안착하려 했지만 엔진이 정지되지 않아 다시 공중으로 떠오르더니 기수를 바닥에 처박는 아찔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사고 직후 파일럿은 긴급 탈출에 성공해 부상을 입지는 않았지만 한 대에 천백억 원에 달하는 전투기가 착륙하다가 추락해버린 없는 상황이었죠. 현재 정확한 추락 원인을 조사 중이나 에프 삼십오 비의 고질적인 기체 결함 문제가 아닌가 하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일 일에도 일본 오키나와의 가데나 공군기지에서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의 랜딩 기어 시스템이 오작동하는 사고가 발생했었는데요. 기체를 견인하는 도중 에프 삼십오 비의 랜딩 기어가 오작동들을 일으켜 기수를 그대로 바닥에 처박게 된 것이었죠. 에프 삼십오 비에 잇따른 사고 소식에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곳이 있으니 다름 아닌 일본 자위대입니다. 전범국인 주제에 뻔뻔하게 군사력 증강에 나선 일본은 태평양 전쟁 이후 팔십 년 만에 항공모함을 건조하며 다시금 전쟁을 할 수 있는 나라로 부활하겠다는 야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는 일본이 본격적으로 전쟁 가능 국가가 됐음을 선언했습니다. 일본 국가 안보 전략을 전면 개정하면서 기존의 최소한의 방어 원칙에서 벗어나 적극적인 반격 능력을 명시하면서 적의 본토까지 타격하는 게 가능해진 것입니다. 이는 전후 칠십오 년간 유지되어 온 평화 헌법이 사실상 무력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를 시작으로 대규모 군비 증강에 나선 일본은 향후 이천이십칠 년까지 세계 삼 위의 군사대국이 되는 것이 목표라고 발표했습니다. 게다가 일본 방위성 관계자가 일본이 북한을 공격할 때 한국의 허가는 필요하지 않다고 밝혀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헌법은 대한민국의 영토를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은 우리 영토를 무단 점거하고 있는 괴뢰 정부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일본이 우리 허락 없이 북한을 공격하겠다는 것은 대한민국의 영토를 무단으로 공격하겠다는 것과 다르지 않은 말이죠. 그러나 일본 방위성은 북한에 대한 반격을 두고 반격 능력 행사는 일본의 자위권 행사로 다른 나라의 허가를 받는 게 아니라 일본이 자체적으로 판단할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한반도에 가지고 있는 영유권을 부정하겠다는 것과 다름없는 발언입니다. 일본의 무도한 전쟁 야욕은 동북아시아에 또다시 전란의 불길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시금 군사 대국으로 거듭나기 위해 일본이 가장 먼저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항모전단의 재건입니다. 일본 해상자위대는 기존 헬리콥터 모함으로 건조되었던 일본의 이즈모급 함을 항공모함으로 개장하고 좁은 갑판에서도 운용할 수 있도록 에프 삼십오 비를 함재기로 선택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의 초기 경항모 계획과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구 년 일본 방위성은 이즈모함의 함재기로 운용할 에프 삼십오 비 사십이 대를 구매하는 계약에 사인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 항공모함으로의 개조가 완료된 이즈모함에 대한 에프 삼십오 비 운용 적합성 시험을 위해 일본 주둔 미해병대에 에프 삼십오 비가 이즈모함에 착함하는 훈련까지 실시되었죠. 이렇게 에프 삼십오 비 대량 도입을 통해 본격적인 일본 항모전단 구축을 위한 계획이 진행 중이었는데 연달은 사고 소식으로 일본 정부의 속이 뒤들리고 있습니다. 애초에 일본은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이렇게 대량으로 도입할 의도가 없었는데요. 도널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집권해 있던 당시 미일 무역 불균형 해소 및 국방비 상승 압박을 견디지 못하고 어쩔 수 없이 일본의 에프 십오 제이를 전부 에프 삼십오 비로 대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에프 삼십오가 명성과는 다르게 심각한 결함 상품이라는 사실이 곳곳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면서 거액의 웃돈을 주고 면허 생산권까지 받아낸 일본이지만 지금은 쓰린 속을 부여잡고 있습니다. 게다가 아시아 에프 삼십오 생산 거점이란 타이틀이 아무런 이득도 없는 껍데기라는 사실이 폭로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에프 삼십오의 추가 도입을 결정하면서 자국 내 조립을 모두 철회하기로 결정했었는데요. 이는 에프 삼십오의 일본 내 생산이 자국 산업엔 도움도 안 되면서 미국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비용만 증가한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입니다. 에프 삼십오 일대를 미국에서 도입하는데 천억 원 정도가 드는 반면 일본에서 생산하는 비용은 무려 천오백억 원에 달합니다. 한 에프 삼십오 제조 관계자에 따르면 일본에서 에프 삼십오를 제조하는 공정은 프라모델을 조립하는 거나 다름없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제작된 부품을 가져다가 일본에서 조립만 진행하는 것으로 일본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제작되고 있었던 것이죠. 기존의 면허 생산 방식은 점진적으로 기체 부품을 자국산 부품으로 교체하면서 이를 통해 개발 노하우와 발전된 항공 기술을 얻어내는 것이 일반적이었는데요. 이번 에프 삼십오 면허 생산에서는 미국이 일본에 어떠한 기술 이전도 허락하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이후에도 여러 차례 일본 정부가 미국 국방부의 에프 삼십오 공동개발국으로 승격시켜라 요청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었어요. 미국은 일본을 좋은 시장성을 가진 고객이지 대등한 입장의 사업 파트너로 보고 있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에프 삼십오 기체 사고가 연달아 터지면서 에프 삼십오 비 도입을 보류한 한국의 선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항모 도입을 추진하던 우리나라 역시 일본과 마찬가지로 함재기로 에프 삼십오 비를 대량 도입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경항모 사업의 타당성 문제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성공적인 개발로 새로운 가능성이 열리게 되면서 에프 삼십오 비 도입은 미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개발이 성공적으로 진행되었고 전투기 완성도가 상상 이상으로 뛰어나 이를 함재기로 사용하는 중형항모를 건조하자는 계획안이 제기되었습니다. 그리고 타당성을 확인하기 위해 올해 사월부터 국방기술진흥연구소에서 함재기 국내 연구개발 방안에 대한 연구용역이 진행되고 있었는데 최근 충분히 항공모함 함재기를 국내 개발할 수 있다는 잠정 결론이 나왔다고 합니다. 게다가 본 연구에서는 기존의 에프 삼십오 비를 이용한 경항모 계획보다 케이에프 이십일을 함재기로 사용하는 중형항모가 더욱 바람직하다고 결론 내렸다고 하는데요. 연구에서는 에프 삼십오 비의 치명적인 단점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가장 잘 알려진 문제점으로 수직 이착륙기라는 특성상 무장과 연료 탑재량이 기존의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 훨씬 적으면서 개발과 정비가 대가다롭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미국이 에프 삼십오 전투기에 강력한 기술 보안을 설정해두고 있어 우리 마음대로 정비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만일 우리나라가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를 창정비하려 해도 호주나 일본으로 보내야 하게 됩니다. 또한 항공모함의 핵심 시설인 비행브리핑실, 무장탑재실, 정비실 등의 공간이 특별 보안구역으로 설정되어 우리 군이 마음대로 항모를 운영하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거기에 기체의 무장을 마음대로 장착할 선택권조차 없어 작전 능력에도 제한이 걸리게 되죠. 한 대에 천억 원이 넘는 전투기를 도입해놓고 그 기능을 전부 활용할 수도 없는 것은 납득하기 힘든 문제입니다. 반면 우리 기술로 제작된 케이에프 이십일 엔엔은 운용하는데 어떠한 제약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또한 최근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개발 중인 최신 미사일들을 마음대로 인티하여 사용할 수 있어 전망이 더욱 밝은 상황인데요. 지난 십이일 방위사업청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천구백억 원을 투입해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핵심 무장이 될 한국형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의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명 천룡이라 이름 붙여진 이 미사일은 국내 기술로 개발하는 첫 공중발사 유도탄으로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적의 핵심 표적을 정밀 타격하는 게 가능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작년 말까지 진행된 장거리 공대지 유도탄 탐색 개발을 통해 기술 개발에 성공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할 수 있게 되었다고 방위사업청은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현재 개발 중인 국산 초음속 미사일을 통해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의 대함 능력까지 갖추어질 예정입니다. 이렇게 우리 기술로 탄생할 케이에프 이십일 엔엔은 우리 기술로 만들어진 무장이 탑재되어 온전히 자주적인 무기로서 우리 영토를 지키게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인류사에 남을 만행을 저지른 일본 제국주의가 다시금 부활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본만이 보유한 신기록이 있는데요. 다른 나라와 치룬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선전포고를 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임진왜란, 청일전쟁, 러일전쟁, 태평양 전쟁까지 모두 선전포고 없이 일본의 기습으로 시작된 전쟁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신의 없는 일본이 다시 한국의 뒤통수를 치겠다고 해도 놀랄만한 일은 아닐 것 같네요. 일본은 미국의 동맹국이지 우리의 동맹국이 아니라는 사실을 명심하며 그 누구라 해도 감히 한반도를 넘볼 수 없는 굳건한 안보 전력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마침내 백오십육 차 비행을 성공적으로 끝마친 가운데 최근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씨씨티비에서 기획한 주변국들의 무기 분석에 관한 특집 방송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방송에서는 중국 전투기와 한국, 인도, 일본 등 주변국의 주요 전투기들의 화력, 항전 장비 성능 등을 비교 분석하며 실전 배치를 기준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본 결과 종합적인 점수에서 중국의 제이 삼십일 전투기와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가 우수한 점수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전한 중국의 국방 전문가 저우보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는 최근 이례적으로 빠른 속도로 개발되고 있으며 벌써 무장 비행 시험을 시작한 것은 혁신에 가깝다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그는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조만간 중국의 전투기를 제치고 세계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낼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저우보 전문가는 전 인민해방군 대령이며 현재 베이징 칭화대학의 국제관계학 교수로 평판이 높은 인물입니다. 그래서 특집 방송에서 갑자기 한국 무기에 주목하며 칭찬을 한 것이 정말 낯설기만 한데요. 그러면서 중국 전문가는 한국 무기가 현재 전 세계적으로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 소식에 중국 현지에서는 놀라움과 함께 한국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국민들 사이에서는 한국 국방력에 대한 소식은 많아봤자 일 년에 몇 번 안 하던 씨씨티비가 갑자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무장시험이 끝나자마자 특집 방송을 편성해서 한국 무기에 주목할 정도인가? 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국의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는 이와 관련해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우리가 경시하던 한국의 군사력이 이 정도였나? 라며 놀라움을 표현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중국도 빨리 개발 속도를 올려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을 계기로 중국의 국방 및 항공우주 산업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성공적인 개발로 인해 중국의 국방 및 항공우주 산업도 좀 더 혁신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지적하며 중국 정부와 기업들이 이를 계기로 연구 개발에 더 많은 투자와 인력을 쏟아부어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러한 발언들은 중국 정부와 국방산업에 충격을 주고 있으며 국내외 경쟁력 향상을 위한 새로운 전략을 수립할 필요성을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일부 중국 국방 전문가들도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렇게 빠르게 개발되고 있다면 중국도 그에 맞춰 발빠르게 대응해야 한다고 염려했습니다. 한편 이번 씨씨티비 특집 방송은 한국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네티즌들은 중국에서 방영된 이러한 특집 방송에 대해 놀랍다는 반응과 함께 큰 자부심을 느끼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프로젝트의 성공적인 진행을 기원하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국의 국방 전문가들의 놀라운 발언으로 인해 중국 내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으며 이를 통해 중국의 방산산업과 국제 경쟁력 향상의 중요성을 한층 더 부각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대한 뜨거운 현지 반응과 충격적인 정황은 앞으로도 계속 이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한국의 방위산업의 급속한 성장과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성공적인 개발이 중국 전문가들에게도 충격적인 소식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예측한 것처럼 이러한 발전 속도가 계속 이어진다면 실제로 한국의 기술력이 몇 년 안에 중국을 뛰어넘을 수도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요. 중국 전문가들은 이러한 발전을 지켜보며 불안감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중국은 미국과 러시아에 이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국가로 자리매김하며 자신들의 군사력을 과시해왔습니다. 그러나 이제 한국이 빠르게 추격해오고 있어 그들의 자부심에 금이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이 오랫동안 경쟁 상대로 여기지 않았던 한국이 이제는 국제 무대에서 인정받는 군사력을 가지게 된 것이 놀라운 일이지만 이를 계기로 중국도 자신들의 군사 전략을 재평가하고 한국을 더욱 주의 깊게 지켜볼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국의 입장에서 이제 한국은 경쟁 상대가 되었으며 그들의 군사력에 대한 자부심을 되찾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중국 전문가들의 이러한 발언은 한국의 방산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지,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성공적인 개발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결국 중국 전문가의 발언을 분석해보면 이것이 한국의 방산산업과 군사력에 대한 인정을 받게 된 계기가 되었으며 한편으로는 중국과의 군사 경쟁을 더욱 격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국가 간 군사 경쟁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한국은 더욱 발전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며 국제 정세 변화에 발맞춰 안보와 국익을 동시에 지키는 전략을 세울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발전과 성장을 인지한 다른 나라들도 한국의 기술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폴란드 국방 조달을 담당하는 군비그룹 피지제트가 카이의 최신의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 도입을 위한 협력 가능성에 대해 문의했다고 합니다. 피지제트는 현재 카이와 협력하여 에프에이 오십 파이팅 이글 전투기 에프에이 오십 피엘 블록 이십을 표준으로 하려는 국유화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카이와의 협력을 위해 이야기가 오가고 있느냐는 기자의 질문에 피지제트 측은 향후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개발 및 생산 분야에서 산업협력의 가능성이 있으며 매우 건설적인 파트너로 카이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비드고슈치에 있는 제이 군용 항공공장은 이미 에프 십육 파이팅 팰콘과 씨 백삼십 허큘리스 등의 정비 및 복원 경험을 보유하고 있어 향후 전투기 구매 시 케이에프 이십일을 인수할 경우 카이의 파트너가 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폴란드가 케이에프 이십일 도입에 관심을 보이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두 국가 간의 관계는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와 함께 수백 대의 탱크, 곡사포, 다연장 로켓포 구매를 포함한 방산협력 계획으로 사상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둘째는 폴란드 공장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의 부품을 생산하거나 조립할 수 있다는 점은 록히드 마틴이 폴란드의 에프 십육 또는 에프 삼십오 조달과 연계하여 제공할 수 있는 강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폴란드 공군은 에프 십육 씨디 블록 오십이 플러스 사십팔 대 일 업그레이드 및 교체가 필요하기 때문에 최신 전투기가 부족한데요. 폴란드 국방부는 록히드 마틴 에프 삼십오 제트기 삼십이 대를 인도하는 계약을 체결했지만 이 항공기는 폴란드의 미그 이십구를 대체할 뿐입니다. 피지제트와 카이 간의 협력이 이루어지려면 폴란드 국방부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정식으로 인수해야 하는데요. 이것이 실현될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더 큰 규모의 에프 삼십오 주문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상당한 능력을 제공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 폴란드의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으리라 분석됩니다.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일 자체 개발에 완벽하게 성공한다면 대한민국의 자주국방과 해외 수출 성적을 동시에 달성하게 될 텐데요.
과연 폴란드가 한국으로부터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를 구매할 다크호스가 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